사진 제공 V오리지널 리얼하이로맨스 달달한 스무살 리얼 예능이 드디어 공개된다. 오는 이십칠일 오전 여덟 시 V오리지널 리얼하이로맨스 제작 와이낫미디어가 네이버 브이라이브 브이앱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다. 리얼하이로맨스는 이제 갓 스무살이 되는 일곱 명의 청불 졸업 로맨스 여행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두근두근 리얼 예능. 제목만으로 호기심을 상승시키는 리얼하이로맨스의 시청 포인트 세 가지를 짚어본다. 스무살 청불 졸업 버킷리스트 일 순위 애인 만들기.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갓 스무살 청춘들이 손꼽는 버킷리스트는 무엇일까? 바로 애인 만들기였다. 이에 예고를 졸업한 스무살 남녀 육 인과 중간에 합류해 모두를 긴장시킨 매력남까지 모두 일곱 명의 스무살이 모였다. 예고 외모 원탑, 최강 귀요미부터 워너원 박지훈 닮은꼴, 직진 매력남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두루 갖춘 최강 칠 인 송재호, 안강주, 이준혁, 우진경, 김지훈, 송채윤, 김다은의 버킷리스트는 이루어질 수 있을까? 서울에서 경주로 향하는 버스에서부터 각자의 매력을 터뜨리기 시작한 이들의 쫄깃한 청불 졸업 로맨스 여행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기대를 모은다. 오 분 만에 말 놓기, 휴게소에서 고백하기. 스무살 초스피드 직진 로맨스. 스무살의 로맨스는 우회전 없는 직진이다. 단 오 분 만에 말을 놓고 휴게소에서 속마음을 고백한다. 자신의 이상형을 이야기하는데 거침이 없고 경쟁에서 물러서지 않는다. 경주로 가는 첫 휴게소에서 이미 아슬아슬한 시그널이 시작되며 시작부터 긴장감을 높이게 한다. 경주에서 본격적으로 시작될 합숙여행. 매일 오후 열 시 로맨스 벨이 울리면 스무살 청춘들의 인생 첫 로맨스가 시작된다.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내 친구를 좋아한다. 도발적이고 직설적인 스무살 리얼 로맨스. 모든 것은 리얼이다.
나 설레서 잠 못 잤어라며 두근거림을 감추지 않는 이준혁, 어떡하지 너무 설레라고 미소 짓는 송재호, 먹을 때마다 제 생각하세요라는 메모가 담긴 쿠키를 건넨 송채은 등 칠 인의 멤버들은 봄날처럼 풋풋하고 상큼하다가 호기심을 숨기지 않으며 더 이상 열아홉 살이 아닌 스무 살의 당당한 로맨스 시그널. 절친들이 함께 떠난 여행에서 친구와 한 여자를 좋아하게 되었을 때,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내 친구를 좋아할 때, 내가 좋아하는 상대가 내 친구를 좋아할 때 등 진짜 드라마 속에 벌어질 법한 일들이 자신에게 펼쳐진다. 이에 내숭 없고 가식 없이 너무나 솔직하고 직설적인 이들의 성인 일 일차의 로맨스는 모든 스무살들의 공감을 불러올 것이다. 한편 리얼하이로맨스는 매주 수요일 오전 여덟 시, 일요일 오후 네 시에 네이버 티비와 브이라이브 브이앱을 통해 공개된다.